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투자 이박사 인사 올립니다. 자, 현재 시각이 오전 9시 30분입니다. 금요일 오전장에 휴림로봇이 좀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이처럼 로봇 섹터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휴림로봇 또한 현재 6% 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휴림로봇이 앞으로 어디까지 올려줄지, 단기에 올려줄 수 있는 1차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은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방송이라는 슬로건 아래 현재 3만 분 가까운 분들께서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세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약속드릴 수 있는 부분이 꾸준하게 교육적인 목적 그리고 정확한 정보 전달에 대한 목적으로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 만큼, 자, 휴림로봇 주주님들께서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고, 자, 우리의 휴림로봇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주고 있어요. 자, 충분히 큰 폭의 목표가까지 달성할 수 있도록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댓글창에 화이팅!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휴림로봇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림로봇이 이처럼 바닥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저점이 4,727원, 그러니까 4,800원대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줬다. 반대로 말하면은 4,800원 구간대에서는 지속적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주는 모습이 나와줬다. 자, 고점 대비 저점까지 40% 가까운 하락이 나와줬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자, 이처럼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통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다는 거죠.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좀 종목 브리핑을 좀 해드렸는데, 자, 이때가 언제죠? 11월 22일입니다. 자, 11월 22일에도 지속적으로 좀 하락이 나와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시겠습니다.
휴림로봇이 고점 대비 저점까지 40% 가까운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즉 이전에 들어왔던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없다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현재 세력들이 굉장히 악질로서 강력하게 조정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세력들이 굉장히 악질이다. 그리고 자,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한 타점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줬죠. 근데 이 타점 또한 제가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 이 말이에요. 언제? 11월 13일. 자, 우리가 결국에는 주식은 예측의 영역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간단하게 좀 보고 가실게요.
파동 이론상 피보나치 수열을 대입해서 이제 가격을 좀 도출해내는데, 자, 지금 구간이 여기 0.5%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 이탈하면은 우리가 round figure적으로 5,000원 구간까지는, 좀 디테일하게 봤을 때는 4,900원까지는 자, 자리가 열려있다. 그래서 자, 제가 4,900원까지는 자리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어느 자리 어느 위치에서 살 것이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고, 내가 그러면 어떤 타점에서 팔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휴림로봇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언제부터 여러분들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죠? 8월 25일 월요일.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매수가 2,500원에서 2,600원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자리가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바닥 구간에서 21선 올려주는 이런 자리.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분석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가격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을까요? 자, 보시면은 세력들이 매도를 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결국에 이런 자리들은 단기 고점, 자, 과매수 구간에서 단기 고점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 과매수 구간 끝자리, 요런 자리들 급락이 나와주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휴림로봇 같은 경우 꾸준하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라고 주주님들에게는 이처럼 무료 주주 소통방 안에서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또한 종목에 대한 브리핑까지 지속적으로 좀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휴림에이텍 그리고 휴림로봇. 자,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1차 목표가 단기 1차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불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 주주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도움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부에 댓글 클릭하시면 이처럼 자세히 보기 나옵니다. 자세히 보기 클릭하시면은 두 가지 방법이 나오는데, 자, 댓글창 클릭하셨으면은 화이팅! 우리 휴림 로봇이 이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이 나와주기를 기원하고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 보내주시고, 자, 첫 번째 방법 선택하시면은 이처럼 전송창이 나옵니다. 전송창에 휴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돼요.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는 종목명 작성, 매수매도 타점 받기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휴림 로봇에 대한 가격적인 부분들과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꾸준히 해드리고 있는 만큼 주가가 하락을 하던 상승을 하던 횡보를 하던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꾸준하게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종목 선정하는 방법부터 해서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전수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종목 추천 나가면서, 자, 포트폴리오 및 강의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다는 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추천을 드리는지 그리고 참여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11월 25일 화요일날 추천드렸던 알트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알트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 종목으로서 자, 이런 종목들 또한 특징이 존재해요. 자, 신규 상장 종목이 상장 이후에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서 상한가를 올려줄 정도로 끼가 다분하죠. 그리고 눌려준 자리에서 갭을 띄우는 모습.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상한가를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 이후에도 16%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한 종목만 좀 더 볼게요. 제가 꾸준하게 제 개인 채널 안에서 종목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 D&D 파마텍 추천드렸고, 자, 11월 20일 목요일에는 제가 동양고속 추천드렸어요. 지금 천일고속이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줬다 이 말이에요. 지금 오늘까지 원래 점상을 올려주기까지 했었는데, 자, 상한가 자리에서 밀려줬죠. 자, 몇 연상 올려줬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연상을 갔다. 근데 이렇게 점상을 가는 경우는 매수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금일 같은 경우는 7연상 자리에서 급격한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동양고속 한번 볼까요? 동양고속 보시면은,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수 있었겠죠. 자, 보시면은, 야, 언제죠? 11월 20일, 11월 20일 일치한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래서 당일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으로 2연상, 그리고 그 다음날에 몇 퍼센트? 27% 넘는 상승이 나와줬다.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자, 종목 선정하는 방법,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에 대한 기술들을 전수해드리고 있어요. 누구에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현재 제가 준비한 선물 여러분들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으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또한 설문조사 같은 경우 종목명 작성, 프로젝트 체크, 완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은, 자, 2025년 남은 하반기 이제 산타랠리 남았어요. 배당 시즌이죠. 자, 증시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최근에 증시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자, 그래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잘 선별해서 들어갈 때 연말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휴림로봇이 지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와주면서 눌림목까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으나, 자, 상한가를 올려주는 종목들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장 종목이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 일단은 자, 단기에 고점 대비 저점까지 자, 기술적인 반등 단 한 차례도 없이 자, 이처럼 39.84%, 40% 가까운 눌림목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자, one side하게 쭉쭉쭉 치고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오늘 당일 상한가 올려준다, 자, 내일 상한가 갑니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자, 이렇게 저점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때는 항상 윗꼬리를 남기고 눌려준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은, 자, 여기서도 제가 뇌동매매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또한 뇌동매매가 아니라 정확한 타점 눌려줄 때 들어가야 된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던 구간이 자, 2,500원에서 2,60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내가 들고 계신 분들은 사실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어요. 신경 쓸 필요가. 지금도 엄청난 수익 구간이니까. 하지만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자, 제가 윗꼬리를 남기고 눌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을 때 저항이 걸리는 구간에서는 일부 매도를 하고 다시 눌려주는 저점에서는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점 대비 저점까지 40% 가까운 하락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앞으로 단기의 목표가 어디까지 올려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자, 가격에 대해서 좀 보면은 지금 현재 뭐 선이 너무 많죠. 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우면은, 자, 매물대에도 좀 지워볼게요. 매물대에도 지워보면은, 자, 지금 가격적으로 저항이 걸릴 수 있는 구간이 일단 요 21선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 21선을 뚫어줬을 때 5,900원 구간까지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눌림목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자, 한 가지 조건이 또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만약에 장대양봉으로 이렇게 뚫어준다라고 했을 때는 6,200원, 6,600원까지는 올려줄 수 있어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점은 과연 자, 윗꼬리가 남기는 구간들이 어디일까? 자, 또한 지금 구간에서 자, 추가적인 상승. 자, 오늘 5% 상승이 나와줬지만 몇 퍼센트, 결국 이게 몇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을 때 눌림목이 들어오느냐? 15%가 나와요. 15%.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정확한 타점을 도출해낼 수 있어야 되고, 자, 그러한 타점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주주 소통방 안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께서는 참여하시기 바라겠고, 자, 지금 같은 경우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자, 최근에 외국인의 흐름을 좀 체크를 해볼까요? 자, 증권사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최근 5일을 봤을 때 모건스탠리 창구에서 순매수가 들어왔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이렇게 외국인 쪽에서는 하락이 나와줄 때마다 사모아 갔다는 거고, 5일이 아니라 이제 10일로 놓고 봐도 자, 모건스탠리가 이름을 올리고 있죠. 골드만삭스나 UBS 증권도 이름을 올리고 있고, 자, 20일로 놓고 봐도 모건스탠리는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결국에 하락 구간에서 주워 담은 건 누구냐? 외국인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AI, 로봇, 현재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우리의 휴림로봇 또한 바닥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준다.
자, 정확한 타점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지만 털리지 않아요. 믿음이 있어야지만. 제가 휴림로봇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얼마까지 하락이 나와주고 어디까지 올려줄지에 대한 부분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하락이 나왔을 때 정말 지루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자, 이렇게 거래량이 잠겼다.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는 기다리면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휴림로봇을 지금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도 자, 올라갈 때 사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눌려줄 때 제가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얼마? 4,900원. 이런 구간에서 샀을 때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우리의 휴림로봇이 상승이 나와주기를 염원하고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화이팅! 자, 화이팅 한 번씩 남겨주시고, 그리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료 주주소통방 참여하셔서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